네, 반갑습니다. 타던차 여러분들, 예, 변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 대한민국 어, 세단의 끝판왕이죠. 어, 네, K7 차량 준비했고요. 가격 또한 좋고 연식 키로수도 준수하고 옵션 또한 매우 풍부합니다. 자, 여러분들 함께 하시죠. 앞에 보시는 차량 색상은 검정 색상입니다. 검정 색상이고요. 세단하면 검정색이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후드, 어, 라이트, 그 다음에 뭐 범퍼 이쪽 보셔도 데미지 크게 없어서 깔끔하게 맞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기아의 대표 그릴, 그릴 또한 매우 멋스럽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어, 라이트는 엘이디 라이트 백색으로 나와서 어, 맑은, 맑은 차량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백화 현상 없습니다. 그 다음에 안개등도 사구로, 사구로 들어가 있습니다. 사구로 들어가 있어서 깔끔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앞에 전면부 상태가 너무 매우 좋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사이드 쪽으로 넘어가시게 되면 휀다 측, 그 다음에 뭐 일 열 도어, 이 열 도어, 뒤 휀다까지 확인해 봤을 때 깔끔하게 유지 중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타이어 상태는 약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십팔 인치, 십팔 인치 사이즈 들어갑니다. 휠 상태도 매우 양호합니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이 되어 있는 추가적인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바깥에서 보는 시야도 굉장히 멋스럽게, 어, 차량 디자인적으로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사이드 쪽으로 이렇게 쭉 보셔도 데미지 없고 깔끔하게 고객님 오셔도 맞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뒤쪽 휠도 굉장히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약간 미세하게, 어, 생활기스랑 이런 건 좀 있는데 이런 중고차로서 감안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뒤에 후면 측 가보시겠습니다. 후면 측 또한 K7에 자랑하는 마크가 어, 그대로 고스란히 엠블럼 들어가 있고요. 기아 마크 들어가 있습니다. 뒷면에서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와 있고요. 어, 이게 K, 그러니까 기아에서 밀고 있는 디자인 쪽으로 쭉 가는 느낌이, 어, 고스란히 잘 받고 있습니다. 제가 트렁크 개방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 준비했고요. 전동 트렁크에서 편리하게, 어, 열고 닫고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안에 내용물을 담을 수 있는 적재 공간 또한 매우 매우 좋습니다. 어, 넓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골프백 세 개 이상은 거뜬히 들어갈 것 같고요. 어, 뒷자리에 대한 공간 배열이 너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요게, 어, 장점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반대쪽 사이드 쪽도 확인을 해봤는데 차량 상태가 너무 좋아서, 어, 반대측 사이드는 보여드릴 필요 없을 것 같고 바로 안쪽으로 넘어가서 리뷰 마저 도와드릴게요.
네, 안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차량 자체가 워낙 크다 보니까 이 점 사 리미티드거든요. K7 자체가 차량이 엄청 큽니다. 이런 대시보드 안에 우드가 박혀있는 모습이 굉장히 더 럭셔리한 모습을 강조시키고요. 벤츠의 아이더블유씨, 아이더블유씨, 어, 시계 로고가 어, 아니지만, 어, 기아만의 그런 아날로그 시계가 들어가 있어서 훨씬 더, 더 멋스러움을 주는 것 같습니다. 이런 수납 공간 또한 매우 잘 만들어 놓은 것 같고요. 굉장히 브랜드하게 퀄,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일 열에는 열선이랑 통풍 시트가 있고요. 어, 앞쪽 보조석에는 열선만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전자파킹 들어가 있습니다. 어, 에어컨을 작동하는 버튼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데미지 없고요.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 있고, 트립 모니터 리모컨은, 어, 수화기 버튼, 볼륨 조절 버튼, 채널 모드 변경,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들어 볼 수 있고요. 어, 일 열에는 창문이 전부 다 auto, auto window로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이 친구는 메모리 시트는 적용이 되어 있지 않네요. 하지만 전동, 전동으로 할 수 있는, 어, 시트를 조정할 수 있는 버튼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 후방 카메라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후방 카메라 또한 매우 잘 나오고 있습니다. 화질 또한 굉장히 좋고요. 어, 키로수가 팔만 팔천입니다. 키로수 또한 매우 준수합니다. 연식도 매우 준수하고요. 어, 뭐 지금 이 상태에서 천만 원 중후반에 이렇게 가져갈 수 있는 메리트 있는 차량은 없을 것 같네요. 전국 최저가로 모시고 있고요. 어, 확인해 보셔도 좋습니다. 그만큼 차량 상태와 금액 또한 자부 드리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상태 유지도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이 열 측 넘어가서 제가 마저 리뷰 도와드릴게요. 네, 이 열로 넘어왔습니다. 이 열 제가 일부러 앞에 시트를 바짝 안 밀어놨어요. 바짝 안 밀어놨는데 그만큼 legroom과 헤드룸의 사이즈가 굉장히 좋고요. 어, 시트 포지션 자체가 누워 있어서 그런지 조금 더 편안하게 드라이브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열 또한 열선이 들어가 있는 모습 들어가 있고요. 어, 앞 레스트 부분의 가죽 상태 또한 매우 좋습니다. 앞에 뒤에 가죽 상태도 매우 좋습니다. 제가 앞쪽 말씀 안 드렸는데 앞쪽 가죽 상태도 매우 좋습니다. 차량 상태 매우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어, 천팔백만 원대, 어, 천만 원 중후반대 가져갈 수 있는 차량, 이거, 이겁니다. 무조건 이겁니다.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어, 눈을 한 단계만 낮춰도 외제차가 아닌 국산차도 굉장히 좋은 차량들이 많다는 걸 좀 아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관리 잘 되고 그 다음에 수리비라든지 이런 부분이 굉장히 저렴한 부분 국산차 이용하시는 게 어떨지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서 제원 설명과 가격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차량 제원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올 뉴 K 세븐 지디아이 이 점 사 리미티드 차량 준비했고요. 이천십칠 년식 팔만 팔천 킬로미터 유지 중에 있습니다. 어, 사고는 완전 무사고 외 성능상 오일류도 모두 양호받은 차량이고요. 저희 타던차가 준비해온 가격은 천팔백삼십만 원, 천팔백삼십만 원 전국 최저가에 모시겠습니다. 차량 상태 영상으로 보시고 그 외에 거래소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상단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한테 꼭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어, 꼭 좀 부탁드리고요. 이상 타던차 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